안녕하세요. 하쌤엄마티비의 하쌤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스스로 알아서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하는 아이로 키우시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명심하셔야 할 세 가지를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 오늘 소개해 드릴 내용은 대시와 라이언의 자기결정성이론의 바탕을 둔 교육심리학에서 가져온 내용인데요. 이 세 가지 욕구는 모두 제 두 아이를 키우면서 아주 큰 도움이 되었던 내용이에요. 지금 자녀 교육을 하시면서 우리 아이 이 세 가지 욕구를 잘 충족시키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스스로 알아서 공부하는 아이로 키우시려면 첫 번째로 자기 주도성의 욕구를 채워주셔야 합니다. 어, 초등은 아직 아이가 미성숙하기 때문에 부모의 의도와 계획대로 아이는 잘 따라올 수가 있어요. 어, 그런데 부모의 계획대로 군말 없이 잘 따라와 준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겠죠. 그런데 이 부모의 계획대로 잘 따라와 주지 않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함께 공부하면서 그런 아이라면 아이와 관계를 망치는 것보다 학원에 보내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기도 해요. 그런데 학원에 보낼 때도 아이의 의사를 무시하고 부모의 의견을 밀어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부모님들은 반드시 아이도 합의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아이가 자신의 필요에 의해서 선택한 학원이라면 아이가 자기 주도적으로 해서 자기 주도성을 잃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학원 선택 시에도 반드시 아이의 의견을 물어보고 아이가 선택하게 한다면 학원을 이용해도 아이가 선택한 것이기 때문에 아이가 공부에 자기 주도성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부모가 결정하고 아이한테 통보하듯이 하면 아이는 무력감을 느끼게 돼요. 자기 주도성을 결정하고 어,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아이 공부 계획을 세울 때에도 아이의 의견을 반영해서 아이와 함께 세웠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저 또한 아이 초등 때 이런 실수를 범한 적이 있습니다. 아이 의견은 묻지도 않고 내 마음대로 아이 공부량을 결정하도록 해서 저희 둘째 아이가 힘들어한 적이 있어요. 그 당시에는 이 자기 주도성 이론을 저도 잘 몰랐거든요. 아무리 어린 초등학생이어도 공부 계획을 세울 때는 아이와 함께 세워야 합니다. 그래야 아이가 공부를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게 돼요. 부모가 이런저런 교육 정보를 접하고 남들이 좋다고 하는 문제집을 사다가 아이한테 풀라고 강요하시면 아이의 자기 주도성의 욕구를 채워주지 못하게 돼요. 만약 현재 그러시고 있다면 아직 늦지 않았으니 아이와 함께 아이 의견을 반영하여 아이와 함께 공부 계획을 세우세요. 부모 욕심이 차지 않더라도 그렇게 해야 아이의 주도성이 생깁니다.
어, 초등 때, 음, 아이와 함께, 어, 평, 평소 공부 계획을 세우는 연습을 하게 되면 중등 때는 공부라는 공이 아이한테 이렇게 넘어가서 아이가 스스로 내신 시험 기간에 혼자 공부 계획을 세워서 시행착오를 거쳐보고 고등 가면 자신한테 맞는 공부법을 스스로 찾게 됩니다. 둘째, 공부 효능감의 욕구를 채워주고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아이가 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평상시에 잘 복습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아이가 단원평가 조-, 점수가 아마 좋을 거예요. 초등 때 공부 효능감을 느끼기에 가장 좋은 것이 바로 단원평가이고, 중등 때는 내신 성적, 고등 때는 내신 성적과 모의고사 성적이 되겠죠? 내가 노력을 했더니 그 노력이 헛되지 않고 만족할 만한 결과로 나타나는 모습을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본 아이라면 자신에 대한 공부 효능감이 생겨서 공부에 대한 내재적 동기가 부여되고 계속 계속 공부를 잘하고 싶은 마음으로 이어져서 힘들어도 꾹 참고 공부하는 자기 조절력이 큰 아이가 됩니다. 우리 아이가 초등아이라면 단원평가 지금 공부하시고 보나요? 아니면 그냥 평상시 실력으로 보게 하나요? 아이에게 공부 효능감을 느끼게 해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단원평가를 공부하고 보아야 합니다. 게다가 그 단원평가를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공부이고 그 공부가 쌓이고 쌓여서 결국엔 자기 실력이 되는 거거든요. 저는 저희 반 육 학년 아이들에게 평상시에 자기 스타일대로 매일 삼십 분 복습하는 과제를 내주고 단원평가 보기 전 이, 삼 일 전에 예고를 해줍니다. 그리고 단원평가를 위해서 평상시에 복습한 문제집이나 요약노트를 가져오게 하고 단원평가 결과와 대한 칭찬과 더불어 그 열심히 한 노력한 과정에 대해서 칭찬을 해줍니다. 저희 두 아이도 그렇게 단원평가를 공부하게 했고 단원평가 결과가 좋으니 그것은 결국 아이의 공부 효능감으로 이어졌습니다. 아, 내가 공부에 소질이 있구나. 내가 공부를 잘하네 하고 생각하게 되고 자신의 공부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공부를 할 만한 것으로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셋째, 아이의 관계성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특히 아이와 가장 정서적으로 밀접해 있는 부모와 아이의 관계가 좋아야 아이가 스스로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는 부모와의 관계가 좋다면 자신을 사랑해 주시는 부모님께 인정받고자 하는 그 마음 때문에라도 공부를 열심히 하게 돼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이와의 관계가 어떠신가요? 아이와의 관계가 편안하신가요?
만약 아이와의 관계가 불편하시다면 무엇 때문인가요? 저는 부모와 아이가 관계가 틀어지는 이유를 어, 두 가지에서 찾았습니다. 하나는 부모의 공부에 대한 지나친 욕심 때문입니다. 어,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존재만으로 사랑스러웠던 아이가 세 살, 네 살이 되면서부터 공부에 대한 압박을 받기 시작합니다. 아이는 아직 공부할 마음의 준비가 안 되었는데 우리 아이가 공부에 있어서 뒤처질까 하는 부모의 불안한 마음 때문에 아이를 다그치고 상처 주는 말을 하게 되고 잔소리를 하면서 아이와의 관계가 망쳐집니다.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부모와 아이와의 관계인데 공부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아이와의 관계가 틀어지는 겁니다. 부모와, 부모와 관계가 좋고 정서가 안정된 아이가 결국엔 공부도 더 잘합니다. 왜냐하면 쓸데없는 곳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기분이 좋으면 공부가 더 잘 되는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아이가 뭐 누군가와 다투거나 싸웠다면 하루 종일 일이 손에 잘 안 잡히고 집중력이 떨어지죠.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는 자라, 스스로 공부하는 아이로 자라기 위해서는 이 부모와의 관계가 좋아야 합니다. 따라서 아이와의 관계가 좋으려면 부모의 공부에 대한 그 지나친 욕심을 내려놓고 아이가 아이만의 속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면 됩니다. 부모가 주위에 흔들리지 마시고 중심을 잡으세요. 누가 뭐 수학 선행을 어디까지 나갔다더라, 영어 문법을 몇 바퀴 돌렸네 라는 말이 들려도 나는 우리 아이 속도에 맞춰서 고삼까지 가겠다라는 마음을 먹으세요. 어차피 대학문은 고삼에 가서 열립니다. 일찍 간다고 해서 먼저 대학문을 열어주는 것이 아니거든요. 부모가 아이와의 관계에 있어서 틀어진 또 다른 그 이유는 부모와 아이의 성격 차이, 성격적인 차이도 있습니다. 엠비티아이를 무조건 맹신하면 안 되겠지만 부모인 내가 가지고 있는 성격과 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성격 중에 이렇게 서로 충돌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이에스티제이형으로 굉장히 계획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할 일을 먼저 해놓고 노는 스타일인데 저희 둘째 아이는 아이에스에프피형으로 좀 즉흥적인 성격으로 필 받으면 데드라인에 임박해서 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 초등 때 이 문제로 아이와 가장 많이 부딪혔어요. 부모인 내 기준으로 보면 아이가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그러나 이후에 엠비티아이 성격을 알게 되고 이 성격 차이를 이해하고 인정하고 나니까 제가 아이한테 잔소리하는 것을 줄일 수가 있었어요. 아, 우리 아이는 임박하면 필 받아서 하는 아이지. 그리고 아이에게도 계획이 있는데 엄마가 먼저 나서서 이야기하면 자기를 못 믿어서 그런다고 하, 싫어하는 성격이지. 내가 좀 더 인내하고 기다려보자. 이렇게 아이를 믿고 기다려주니까 제가 아이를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지고 아이와의 관계도 좋아졌습니다.
따라서 아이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면 부모인 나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우리 아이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스스로 알아서 공부하는 아이로 키우기 위해서 반드시 명심해야 될 세 가지 욕구, 자기 주도성의 욕구, 자기 효능감의 욕구, 관계성의 욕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 욕구만 잘 채워주시면 우리 아이 스스로 알아서 공부하는 아이로 잘 키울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어떻게 오늘 제 영상이 자녀교육에 도움이 되셨을까요? 다음에도 유익하고 알찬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